네, 안녕하세요. 매드머니드레인 매머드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수급 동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급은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뭐 큰 금액은 아닙니다만 일단 거래소에서 소폭 매, 매도를 하고 있고, 이대로 가면은 장마감까지 어, 이 추세가 이어지면 한 이천억 정도 매도를 하겠죠. 뭐 큰 금액은 아닌데 최근에 이제 금액은 작지만 신뢰도는 굉장히 떨어지지만 어, 매수를 좀 이어왔던 거에 비하면은 오늘 수급은 좀 좋지 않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매도, 선물도 매도, 어, 콜옵션도 매도, 풋옵션은 매수. 이러면은 전체 다 하방 포지션인 거예요, 외국인은. 음, 다행인 거는 금액이 뭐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다는 거. 그래서 마감까지 좀 지켜보자라는 뭐 개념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은 뭐 특별히 뭐, 수, 뭐 수급은 좀 안 좋다라는 정도만 말씀드리고 특별한 어, 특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수급에서 그냥 쉬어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특징주로 넘어가게 되면은 비엠티 같은 경우는 어저께 이미 뭐 설명을 드렸죠. 삼, 그 세계 최초로 이제 이동형 실내기 분리형으로 냉난방기를 출시했다. 파워쿨을 출시했다. 그리고 삼성전자부터 이제 뭐 반도체 제조용 가스를 공급하는 데 쓰이는 어, 피팅 밸브, 초정밀 피, 어, 초정밀 피팅 밸브를 이제 승인 받았다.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오늘까지 강세가 나오는데, 오늘 요렇게 강세가 어? 강세가 나오다가 위에가 이제 좀 살짝 꺾이는 흐름이 나오면은 그때부터 저 같으면은 분할 매도를 시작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뭐 대응은이야 뭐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개인 기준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급등주, 급등주가 급등이 나왔을 때는 어, 그렇게 정리를 한다. 이슈로 인해서 급등이 나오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코오롱생명과학 뭐 드디어 이제 뭐 골관절염 치료제 어, 인보사가 식약처에서 품목허가 처분을 받았습니다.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가는 흐름은 나쁘지 않은데 어, 뭐 요동을 좀 치긴 했지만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십일선 올라타면은 위쪽으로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오긴 하는데 뭐 지금 이 종목을 매매하진 않겠죠. 어, 그래서 뭐 알고 가셔야 되는 것 같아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알고 저렇게 어, 처방을 했다면은 뭐 희대의 사기꾼이 되는 거고, 몰랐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왜 몰랐는지 앞으로 동일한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제 뭐 최선을 다해야겠죠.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파세코 같은 경우가 실외, 뭐 실외기 필요 없는 창문형 에어컨 판매 요거 뭐 잘 된다라고 해서 뭐 기존에 한번 이슈가 됐었죠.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급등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고, 같이 볼 종목으로 신일산업이 있다. 어, 뭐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신일산업도 역시나 뭐 기본적인 건 해주고 있고, 이천이백 원 오늘 안착을 해줘야 돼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백 원 안착은 해줘야 되고, 어, 좀 세, 세게 나간다라고 하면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올라타주면은 제일 좋고요. 어, 그래서 오후장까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힘이 조금 약합니다. 거래량이랑 다 칠렸는데 힘이 조금 약해요. 이십일선 뭐 돌파 시도는 나왔는데 안착을 못하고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팍스넷 같은 경우가 이제 뭐 블록체인 쪽 해가지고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하고 있죠. 이쪽에 거의 회사 자체가 약간 반 올인하는 형식으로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핀테크, 글로벌 핀테크 쪽에서 선두 기업 중에 이제 크립테리움이라고 있는데, 이 기업하고 이제 블록체인 결제 플랫폼 사업을 추진, 어, 추진하고 있죠. 그래서 합작법인으로 국내, 국내 법인으로 합작법인을 세웠고, 자회사, 어, 비트팍스가, 어, 비트코인 쪽이니까 비트팍스죠. 비트팍스가 이제 오십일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이렇게 거의 절반 반반 가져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뭐 한다라고 해서 좀 최근에 뭐 이슈가 좀 됐는데, 어, 요 종목은 뭐 구천오백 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뭐 기존에도 설명드렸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돌파 시도는 나왔지만 안착을 못하고 있습니다. 종가에 안착을 못하면은 이 종목은 매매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플레이위드 이 종목이 뭐 끝이 없어요. 로한 모바일 요게 어, 저는 이제 어제쯤 어저께 말씀드렸죠. 이거 상한가 세 번 정도 가면 이거 급등으로 이제 과열 종목 지정돼서 거래 정지 당할 수도 있고 한데, 요거 그 만약에 뭐 점상으로 또 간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어, 상한가 못 간다라고 하면은 상승세가 좀 꺾일 때, 어, 올라가다가 좀 꺾여서 이렇게 내려오려고 한다라고 하면 그냥 정, 저라면은 정리해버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역시나 올라가다가 꺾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 종목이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나는데 팔천 원대부터 시작해가지고 팔천 원 초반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왔으니까 이게 거의 세 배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는데, 어, 축하드리고요. 여기는 이거는 이제 슬슬 한번 정도는 정리하는 게 어떤가 보고, 이제 그렇게 정리한 다음에도 컴투스의 이제 서머너즈워 기존 사례가 있잖아요. 컴투스처럼 서머너즈워처럼 이제 글로벌, 어, 이제 판매량이랑 이 판매량, 아, 매출액이라고 봐야겠죠. 게임 매출액이랑 뭐 이런 걸 봐가지고, 어, 서머너즈워 제이의 서머너즈워가 되겠다 싶으면은 그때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되지 않나 싶어요. 좀 조정 받을 때. 그래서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리고요. 프로스테믹스 같은 경우는 이제 멕시코에 있는 이제 병원 쪽 대상, 병원 의원 대상으로 해서 유, 이제 유통업체랑 계약을 한 거죠. 정확하게는 이십억 원 규모의 뭐 엑소좀 줄기세포 배양액 앰플을 공급하기로 어, 체결했다 해서 오늘 뭐 이렇게 좋은 모습 나오는데 이십일선 안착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오천 원을 넘어가줘야 된다라는 뜻이죠. 어, 마감까지 오천 원 요 구간을 일단은 일 차적으로 넘어가서 안착을 해줘야 된다. 종가까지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켐트로스 같은 경우가 이제 포토리지스트 핵심 소재 이제 뭐 피아이 쪽을 생산, 생산한다 해서, 그러니까 이게 일, 일본의 그 일본의 그 역할이 지금 이렇게 계속 돌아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막 이렇게 급등 나오는데, 어, 사실, 어, 이 뭐 분리막도 생산하고 있고 이차전지 쪽에도 연관이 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켐트로스라는 종목에 대해서는, 어, 음, 이 종목이 급등했을 때는 뭐 꾸준히 가져가기보다는, 어, 어, 가져가기보다는 저라면은, 어, 만약에 오늘 상한가가 두 번째 풀린다거나 아니면은 내일 정도 봤을 때는 뭐 좀 정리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켐트로스 오늘 뭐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어, 축하드리고요. 어, 여기 그, 자, 요거 영향력 같이 해서 이제 전기차주들이 어, 다들 뭐 오늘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LG화학 같은 경우 근데 올라갈 때가 또 되긴 했어요. LG화학 같은 경우도 오늘 반등이 좀 나오고 있고 육십일선 조정이, 어, 나왔는데, 어, LG화학 같은 경우 뭐, 멋진 모습 보이고 있고, 엘앤에프 같은 경우도 오늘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앤에프도 지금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이만 구천 원 돌파 시도가 나오는데 이만 구천 원 안착하게 되면은 위-, 어, 이제부터는 이제 약세 구간을 벗어나는 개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번 주는 아니고 한 다음 주쯤 되면은 슬슬 육십일선하고 이제 골든 크로스가 여기 올라오면서 다음 주쯤 되면 슬슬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는 모양이 나오겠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 이십일선, 육십일선 오늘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은, 어, 아예 바닥권에서 사신 게 아니면은, 어, 만 오천 원 넘어간 다음에 다시 보는 게, 어, 나을 수 있다. 종가로 만 오천 원 안착한 다음에 보는 게 유리할 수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에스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 위쪽에 어, 오천오백 원 전후 이 구간에서는 약간의 저항을 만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구간을 돌파해줘야 좀 더 강해질 수 있다. 어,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목표한 대로 십 분 안쪽으로 좀 짧게 뭐 잘 마무리했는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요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구독과 알람, 그리고 이제 영상 맨 밑으로 내리면은 댓글 터치해서 댓글 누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로 숫자 삼 하나씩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